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o부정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를 배워보기 전에 먼저 전치사 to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 to는 movement, 움직임, direction, 방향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화살표의 느낌으로 전치사 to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치사 to는 화살표, 뭐뭐 쪽으로. 전치사 to 뒤에는 보통 명사가 나옵니다. To school, 학교 쪽으로. To 서울, 서울 쪽으로. To Tom, 탐 쪽으로. 탐에게. 우리 한국어에서는 보통 전치사 to 뒤에 사람이 오면 뭐뭐에게로 해석하지만 이건 그냥 해석일 뿐 to의 느낌은 여전히 뭐뭐 쪽으로입니다. 그럼 to부정사란 무엇일까요? 먼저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이 쓰여지는 이런 겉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사 원형은 뿌리를 나타내는 영어 단어 root의 앞글자 R을 이용하여 대문자 R로 표시하여 설명합니다. 동사는 당연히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나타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동작 쪽으로, 그 행동 쪽으로. 그런데 그 행동 쪽으로라는 것은 동서남북의 물리적인 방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지금 시점에서 그 행동 쪽으로라는 것은 시간적인 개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보다는 미래를 나타낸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그러한 동작이나 행동 쪽으로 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 행동 쪽으로, 미래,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 동작, 행동은 하나의 장면처럼 slow, slow 된 덩어리로 캡처된 그런 느낌, 마치 뭉게 뭉게 뭉게구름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뭉게 뭉게 거기에 to가 붙어서 뭉게 뭉게 쪽으로. To run, 달리다 뭉게 뭉게 쪽으로. To study, 공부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To read, 읽다 뭉게 뭉게 쪽으로. To see, 보다 뭉게 뭉게 쪽으로. 이제 우리가 영어 문장에서 to부정사를 만나면 뭐뭐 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라는 이 느낌을 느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영어는 왜 to부정사와 같은 형태를 만들었을까요? To부정사는 영어 문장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영어에서 to부정사는 세 가지의 역할을 합니다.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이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쓰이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쓰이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어에서 형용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고 그 형용사의 역할을 대신하는 to부정사의 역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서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거나 문장에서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명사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라면 관사 a 또는 an이 명사 앞에 자리합니다. 그에 상관없이 the가 명사 앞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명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이런 경우에 형용사를 이용해서 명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는 것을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 라고 하고 한자어로 수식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형용사는 보통 명사 앞에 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관사, 형용사, 명사의 순서가 됩니다. 명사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은 것이 여러 가지인 경우에는 형용사도 여러 가지가 함께 쓰일 수 있습니다. 관사, 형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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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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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이렇게 입에 붙이시면 좋습니다. 형용사가 명사의 앞에 위치해서 전치, 명사를 꾸며준다, 수식, 이를 전치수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한 덩어리를 명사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구, phrase는 몇 개의 단어들이 덩어리로 하나의 품사로서 문장 안에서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외적으로 형용사가 명사 뒤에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꾸며준다고 해서 이를 후치수식이라고 합니다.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 somebody, anybody, nobody, everybody, someone, anyone, no one, everyone 이런 단어들처럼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 위치합니다. 여기 영어 문장에 오형식이 있습니다. 일 형식 주어, 동사, 이 형식 주어, 동사, 주격보어, 삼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명사는 영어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명사구도 영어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A table, lovely, 사랑스러운, small, 작은, red, 빨간. 이렇게 명사구가 되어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I, 나는 주어, have, 가진다, 동사, a lovely small red table, 사랑스러운 작은 빨간 테이블을 목적어. Something, 어떤 것, sweet, 달콤한, something sweet, 달콤한 어떤 것. I need something sweet. I, 나는 주어, need, 필요하다, 동사, something sweet, 달콤한 어떤 것을, 목적어. 두 번째, 형용사는 문장 안에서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이 형식에서 주격 보어로, 오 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동사를 명사처럼 쓰고 싶은 동명사, to부정사, 그리고 긴 문장을 명사처럼 쓰고 싶은 명사절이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중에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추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형식 I am happy. I 나는 주어, am 존재이다 동사, happy 행복한 형용사 주격 보어. 여기서 비동사 am의 해석에 유의해야 합니다. 보통 이 문장은 나는 행복하다 정도로 해석이 되어서 비동사 am을 뭐뭐하다, 뭐뭐이다 라고 해석을 하지만 이는 비동사의 정확한 뜻이 아닙니다. 비동사의 정확한 뜻은 존재하다, exist입니다. 한국말로는 정확하게 해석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She is beautiful. She, 그녀는 주어, is 존재이다, 동사, beautiful, 아름다운 형용사, 주격 보어. 이 짧은 문장도 한국어로 정확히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그녀는 아름답다라고 해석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본다면 그녀는 아름다운 존재이다. 그녀는 아름답게 존재한다. 이 정도 해야 할까요? 너무 한국말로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그런 사고방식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는 영어 그 자체로 느껴야 합니다. 오형식 문장을 보겠습니다. He makes me happy. He, 그는 주어, makes, 만들다, 동사, me, 나를 목적어, happy, 행복한 형용사, 목적격 보어. 보통은 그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happy는 형용사입니다. 한국말에서 행복하게는 부사입니다. 영어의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위치한 경우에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뭐뭐하게로 부사처럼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형용사가 부사스럽게 해석이 되는 이 부분이 문법 문제로 가끔 출제가 됩니다. 너무 한국말 해석에 치우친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어이없는 부분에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해석하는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영어 자체를 느껴야 합니다. He, 그가, makes, 만들다, me, 나를 happy, 행복한, 행복한 그런 상태. 이렇게 영어 자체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행복한 그 상태는 형용사겠구나라는 것을 느껴야만 합니다. I considered him brave. I, 나는 주어, considered, 고려했다, 동사, him, 그를 목적어, brave, 용감한 형용사, 목적격 보어. 한국어로 해석하지 말고 영어 자체로 그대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to부정사가 어떻게 형용사처럼 쓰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입니다. to부정사는 보통의 형용사와는 달리 명사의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명사의 뒤에 위치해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우리는 이를 후치 수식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여기 너무나 많이 쓰이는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Time to R. 뭐뭐 할 시간. It is time to go to school. 여기에서 it은 비인칭 주어로 문법 형식상 주어 자리에 있지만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Time, 시간, 명사, to go, to부정사, 가야 할. To go, to부정사가 명사 time 뒤에 위치해서 명사를 후치 수식하고 있습니다. School, 학교, 명사. 명사 앞에 to는 전치사로서 뭐뭐 쪽으로를 뜻합니다. It is time to go to school. 학교로 가야 할 시간이다. 하지만 여기에서 to부정사의 뭐뭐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의 느낌을 살려서 이해를 한다면 It is time, 시간이야, to go to school, 학교 쪽으로 가다, 뭉게 뭉게 쪽으로. 학교 쪽으로 가는 그 쪽으로 향하는 그런 시간이다. 이렇게 읽으면서 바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영어를 이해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어의 어순대로 말하고 읽고 듣고 하면서 영어 자체를 이해하려고 해야 합니다. 너무 예쁘게 한국어 어순에 맞춘 한국어 해석을 두고 한국어 해석을 기준으로 해서 영어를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 영어가 오히려 더 힘들어지게 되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Something 명사 어떤 것, to drink to부정사 마실, something to drink 마실 어떤 것. I want something to drink. I 나는 주어, want 원한다 동사, something to drink 마실 어떤 것을 목적어. I 나는 want 원한다, I want 나는 원해, something to drink 마시는 뭉게 뭉게 쪽으로 가고 있는 그 어떤 것, 그쪽을 향하는 그 어떤 것을 I want 나는 원해. 읽으면서 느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 안에서의 보어의 역할입니다. 먼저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resident is to visit New York next week. 대통령은 다음 주에 뉴욕을 방문하는 것이다.
You are to finish your homework by ten. 너는 열 시까지 너의 숙제를 끝내는 것이다.
이렇게 비동사 뒤에 to부정사 구 부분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보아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해석해 봤을 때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경우, 이럴 때에는 이 주격보어 자리에 쓰인 to부정사 구를 형용사적 용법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be to 용법이라고 합니다. be to 용법은 주로 다섯 가지가 소개됩니다. 첫 번째, 예정. The president is to visit New York next week. 대통령은 다음 주에 뉴욕을 방문할 예정이다. 두 번째, 의무 명령.
You are to finish your homework by ten. 너는 열 시까지 너의 숙제를 끝내야 한다.
세 번째, 의도. If you are to travel abroad, book your plane ticket first. 만약 너가 해외여행을 가려면 비행기표부터 예약해라. 네 번째, 가능. No one is to enter this room. 아무도 이 방에 들어갈 수 없다.
다섯 번째, 운명. We were to meet again someday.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운명이었다.
예전에는 이 다섯 가지 경우의 앞글자를 따서 예의의 가훈이라고 암기를 따로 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비동사와 to부정사에 대해서 올바르게 그 의미를 이해하고 있다면 이렇게 암기식으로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비동사와 to부정사를 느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비동사는 exist, 존재하다의 의미라고 했습니다. to부정사는 뭐뭐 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의 느낌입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뭉게 뭉게의 느낌보다는 to 화살표 뭐뭐 쪽으로의 느낌이 더 강해집니다. 그 느낌을 살려서 다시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resident is to visit New York next week. The president, 대통령은 is 존재한다. To visit New York next week. 다음 주에 뉴욕을 방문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자, 대통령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뉴욕을 다음 주에 방문하는 그 행동 쪽으로. 뭔가 느낌이 오시나요? 방문하는 쪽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방문할 거다. 즉, 예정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You are to finish your homework by ten. You, 너는 are, 존재한다. To finish your homework by ten. 열 시까지 너의 숙제를 끝내다 뭉게 뭉게 쪽으로. 너는 열 시까지 너의 숙제를 끝내는 그쪽으로 존재해. 즉, 말하는 사람 일 인칭 입장에서는 넌 지금 이런 상태인 거야. 너는 지금 열 시까지 숙제를 끝내야 되는 그런 상태인 거야 하면서 명령적인 어조가 되고, 듣는 사람 이 인칭 입장에서는 아, 내가 지금 나의 숙제를 끝내는 쪽으로 위치하고 있구나. 내 지금 존재 상태가 그렇구나 하면서 그 의무를 알게 되는 느낌입니다.
If you are to travel abroad, book your plane ticket first. If 만약에 you 너가 are 존재한다 to travel abroad 해외로 여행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book 예약해라 your 너의 plane ticket 비행기표를 first 먼저. 이 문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가 해외로 여행하는 쪽으로, 그쪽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너의 의도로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No one is to enter this room. No one, no one은 아무도 없음 정도 할까요? Is 존재한다. To enter this room 이 방을 들어가다 뭉게 뭉게 쪽으로. 즉 아무도 없음이 존재합니다. 이 방을 들어가는 쪽으로. 이 방을 들어가는 쪽으로 존재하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굳이 가능이라고 하지 않아도 그 의미가 이해가 됩니다.
We were to meet again someday. We, 우리는 were, 존재했다. Someday, 언젠가 again, 다시 to meet, 만나다 뭉게 뭉게 쪽으로. 우리는 만나는 쪽으로 존재했다. 즉 과거에 someday, 미래 쪽으로 to meet again, 다시 만나는 쪽으로 우리가 존재했었다. 그렇기 때문에 운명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동사의 존재하다라는 의미와 to부정사의 뭐뭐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의 의미를 정확하게 느끼기만 한다면 be to 용법이라고 제목을 붙이고 다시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구별하면서 외우는 그런 공부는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비동사의 존재하다의 느낌, to부정사의 뭐뭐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의 느낌, 이 두 가지 느낌을 느끼려고 해야 합니다. 이형식 문장에서 to부정사가 주격 보어 자리에 위치하는 경우나 오형식 문장에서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위치하는 경우에 이들 to부정사를 명사적 용법으로 볼 것인지 형용사적 용법으로 볼 것인지에 대한 견해 차이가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두 용법은 명확히 구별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는 구별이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형식 문장에서 to부정사가 주격 보어 자리에 위치하는 경우, 오형식 문장에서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위치하는 경우에는 명사적 용법 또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는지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to부정사 자체의 느낌, 뭐뭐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그 느낌을 가지고 문장 안에서 to부정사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형식 문장의 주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위치하는 또 다른 경우를 보겠습니다. He seems to be a teacher. He, 그는 주어, seems, 보인다, 동사, to be a teacher, be, 존재하다, a teacher, 선생님, to be a teacher, 선생님으로 존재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선생님으로서 존재하는 그런 모습 쪽으로 그가 보인다. 그런 느낌이 좀 오시나요? He appears to know the solution. He, 그는 주어, appears, 나타나다, 동사, to know the solution, 해결책을 안다, 뭉게 뭉게 쪽으로. 그는 나타난다. 해결책을 아는 쪽으로. 느낌이 오시나요? 그가 해결책을 알아가는 그런 모습 쪽으로 지금 모습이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오형식 문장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위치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Tom asked me to help his mother. Tom, 탐이 주어, asked, 요청했다, 동사, me, 나에게 목적어, to help his mother, 그의 엄마를 돕다, 뭉게 뭉게 쪽으로, to부정사 구 목적격 보어, 그의 엄마를 돕는 쪽으로의 나를 탐이 원한다. 그런 느낌입니다.
I want you to study hard. I, 나는 주어, want, 원하다 동사, you, 너를 목적어, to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 열심히 공부하는 쪽으로의 너를 내가 원한다. 그런 느낌입니다. 이상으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형용사의 기본적인 역할처럼 명사의 뒤에서 to부정사가 후치수식하거나 이형식의 주격 보어 자리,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위치합니다. 다만 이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야 하면서 너무 외우려고 하는 공부보다는 뭐뭐하다 뭉게 뭉게 쪽으로의 느낌을 더 많이 살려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미래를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